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37 5천 종족 세계복음의 그 언약을 이루는 WRC의 응답 속에 우리를 부르시고 전 세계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말씀을 받으며 기도하며 앞으로 행하실 하나님의 그 역사, 세계복음화라는 237 5천 종족을 하는 하나님의 소원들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또 말씀 속에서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의 비밀을 붙잡고 또 새롭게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네.
하나님, 오늘 또 거룩한 복된 주일을 통해서 말씀을 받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성취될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 대학의 응답으로 또 대학의 제자들이 붙잡고 준비하며 성취하는 응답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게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9장 8절입니다. 사도행전 19장 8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도를 비방하기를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하나님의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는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을 가져다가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이게 뭐냐 할 때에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준비해야 될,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준비해야 될 후대의 미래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렘넌트의 미래다, 미래. 여러분들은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말 그대로 뭐가 모델이 되어야 되냐면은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 모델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할 때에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300%를 준비하는 시간표, 300%.
나에 대한 100%, 전문성에 대한 100%, 그 다음에 현장성, 이 현장성에 대한 100%, 그 다음에 나갈 때에 뭡니까? 말 그대로 미래를 가지고 나가는 미래 100%가 되겠죠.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 전문성이 현장성과 연결되어진, 요 현장성과 연결되어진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 요 미래가 곧 뭐냐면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이게 오늘 100%. 그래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나에 대한 100%와 함께 전문성과 이 현장성에 대한 100%, 그 다음에 미래와 시스템에 대한 100%가 준비되는 300%. 이게 준비되어지는 것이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해야 될 대학 생활입니다. 그러면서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과대평가도 하지 마시고 과소평가도 하지 마라. 자칫 잘못하면 속습니다. 과대평가를 하면은 과대평가를 통해서 속게 되고, 과소평가는 과소평가를 하면서 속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기준. 우리 대학 제자들의 기준이 바로 뭐냐? 응답이 기준이 아니다. 성공이 기준이 아니다. 출세가 기준이 아니다. 기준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명예가 기준이 아니다. 명예. 이런 것들이 기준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뭡니까? 말 그대로 여러분이 원하는 출세가 기준이 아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응답도 기준이 아니고 성공도 기준이, 출세도 기준이 아니고 또 뭡니까? 명예도 기준이 아니다. 그 다음에 기준이 바로 뭐냐? 성공이 기준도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뭐 실패도 기준이 아니다. 실패. 자, 그러면 뭐가 기준입니까? 말 그대로 뭡니까? 여러분, 말 그대로 뒤에 있는 것. 응답 뒤에, 성공 뒤에, 출세 뒤에, 명예 뒤에 있는 그것을 찾으라 이 말이죠. 응? 뒤에 있는 것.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현장을 치유하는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기준입니다. 또 뭡니까? 말 그대로 왕을 지도하는, 또 왕을 위로하는, 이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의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말 그대로 뭐요? 세계 복음화가 기준이다.
세계복음화. 또 뭡니까? 여러분, 보좌가 기준이다. 보좌. 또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기준이다. 요게 기준이다. 기준.
아멘.
응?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성공이 기준이 아니고 뭐가 기준이야? 현장을 치유하는 것이 기준이다. 출세가 기준이 아니고 뭡니까? 왕을 지도하는 것이 기준이다. 또 명예가 기준이 아니고 우리는 세계복음화다. 우리는 뭡니까? 말 그대로 실패가 기준이 아니고 뭐야? 하나님의 나라 보좌가 기준이다. 우리는 뭐야? 응답이 기준이 아니고 뭐야? 하나님 나라 일이 기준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준을 다시 찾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말 그대로 237 5천 종족과 내가 맞느냐. 이걸 맞춰야 됩니다. 내 하는 공부가, 내 하는 일이 237 5천 종족과 맞냐는 겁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에게 뭐요? 소위 말해서 미래를 준비하면서 또 렘넌트의 미래는 곧 뭐냐? 237 5천 종족과 맞느냐 하는, 맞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특히 우리 대학의 제자입니다. 이 제자의 모델은 뭐냐? 미래다, 미래, 미래. 응? 이 제자가 준비해야 될 거는 렘넌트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이 렘넌트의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뭡니까? 대학은 300%를 준비하는 시간이다. 응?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이 부분을 놓고 정말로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준을 바꾸셔야 됩니다. 응답도 기준이 아니고 성공도 기준이 아니고 출세도 기준이 아니고 명예도 실패도 기준이 아니다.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된다. 나는 지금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고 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 기준을 붙잡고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여기에 237 5천 종족과 맞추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여러분의 뭡니까? 나의 여정이고 나의 뭡니까? 방향이면서 나의 이정표다 이 말이에요. 237과 5천 종족이 맞느냐는 겁니다.
자, 그 증거들을 한번 여러분들 좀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신명기 6장 4절과 5절입니다. 자, 여기서는 뭡니까? 광야에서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뭡니까? 각인을 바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각인을. 이 각인을 바꾸는 데 있어서 꼭 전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새 절기입니다. 그 다음에 언약궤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말 그대로 성막 중심입니다. 이게 뭐예요? 전달되어져요. 각인을 바꾸는 데 있어서 새 절기와 언약궤와 성막이 반드시 뭡니까? 전달되어져야 되는 전달. 어느 정도 각인이 바뀔 정도로 이것이 뿌리가 되고 이것이 체질이 되도록 뭐가요? 새 절기와 언약궤와 성막이. 이렇게 안 하면은 절대로 뭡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망합니다.
아멘.
응? 2, 3, 7, 5천 종족과 그 방향의 나를 맞추기 위해서 내 각인 뿌리 체질이 어떻게 되냐? 새 절기와 언약궤와 성막이 맞아져야 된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광야길에서 하나님께서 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러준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응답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7장 1절로 15절입니다. 여기는 뭡니까? 미스바 운동입니다. 이 미스바 운동이 있어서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뭐예요? 블레셋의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많은 사람은 블레셋의 문제라고 하는데 블레셋의 문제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응? 이 블레셋을 해결한 답이 바로 뭡니까? 피제사다. 피제사. 피제사 회복하라 이 말입니다. 응? 그 피제사를 통해서 뭡니까? 뭐가 그칩니까? 전쟁이 그친다는 사실입니다. 응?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답을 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거 안 되면 여러분 정말입니다. 다른 걸로 살게 됩니다. 열왕기하 6장 8절로 24절입니다. 여기는 누가 나옵니까? 말 그대로 뭡니까? 도단성 운동입니다. 이 도단성 운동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24제자, 25제자, 영혼의 제자를 오늘 뭐요? 찾는 것입니다. 전도 제자의 오늘 뭡니까? 말 그대로 기준이 어디냐 이 말입니다.
전도제자의 기준. 그야말로 뭡니까? 24, 25 영혼의 응답을 가지고 있는 이 비밀을 쫓아오는 사람, 여기에 뭐야 함께하는 오늘도 자들의 모임. 어? 그래서 뭡니까? 여기에 뭡니까? 제자의 모임입니다. 여기에 바로 뭡니까? 말 그대로 하늘 군대가 동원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여기는 뭐 놀랍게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이 이 속에 있다. 싸우지 않고. 응? 이게 바로 우리 렘넌트의 미래라는 사실입니다. 정말로 24, 25 영혼의 비밀을 가진 제자의 모임이 되어지면은 그곳에는 뭐야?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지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 요걸 보고 뭡니까? 도단성 운동, 도단성. 오늘 이 여기 사무엘상 7장 1절 15절을 미스바 운동이라면은 여기는 도단성 운동. 이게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에게 뭐야? 깨달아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게 바로 이사야 62장 6절로 12절입니다. 여기서 뭘 봐야 됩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뭘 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파수꾼의 비밀, 파수꾼. 요 정말로 파수꾼이 종일 종야의 비밀 가지고 파수꾼이 기도하면은 이 파수꾼의 기도를 통해서 뭐요? 미래 기준이 바로 뭐냐? 말 그대로 뭐야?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응답 속에 말씀이 성취되어지는데 이 파수꾼을 통해서 말하면 대로로 수축하는 거예요. 대로가 수축되어질 뿐 군대가 동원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만민을 위해서 뭐 길을 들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종일 종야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는 자, 그 파수꾼들이 일어나서 기도하게 되어지면은 그 파수꾼을 통해서 대로가 수축되어질 때 이 대로를 통해서 뭐가 군대가 움직이는다. 그러면서 뭡니까? 이 파수꾼을 통해서 만민을 위해서 길을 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준비되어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오늘 바울입니다. 이 바울은 바울을 통해서 미래 준비를 어떻게 했습니까? 참 놀랍게 오늘도 뭡니까? 바울이 생을 걸고 걸어갔던 곳이 어디입니까? 회당입니다. 회당. 바울이 갔던 회당. 그 첫 번째가 17장 1절로 뭐요? 3절. 여기서 뭐 했습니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무슨 그리스도입니까? 영세전 그리스도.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또 뭐 있습니까? 말도 재림주로 서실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영원히 심판주로 서실 그리스도, 재림주로 오심과 동시에 심판주로 서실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영원히 계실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뭐예요? 전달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미래 준비해서 그리스도를 모르면은 안 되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응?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뭡니까? 회복 자체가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뭡니까? 어디 갔습니까? 회당에 가서 생을 걸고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여기서 뭐예요? 당연, 필연, 절대를 뭐요? 전달했다. 두 번째 회당에서 뭐 했습니까? 18장 1절로 4절 뭐 했습니까? 예배가 뭐인지 기도가 뭐인지를 뭐요? 전달했다. 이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뭘 깨닫도록? 말 그대로 뭐요? 하나님의 나라 보좌가 소통되어지는 보좌의 비밀을 전달했다.
아멘.
그 다음에 사도행전 19장 8절이 오늘 본문이죠. 19장 8절에 뭐 응답이 뭐냐? 그 응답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다. 이것을 뭡니까? 우리 후대에게 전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왜 가르쳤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이 응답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좀 저 말씀을 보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제자들이, 대학의 제자들이 뭐 해야 되냐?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 거냐? 대학은 렘넌트의 미래 준비다 이 말이야. 그 미래 준비가 뭐하고 맞아야 돼요? 2, 3, 7, 5천 종족과 맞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그러면 준비해야 되냐? 내 각인을 바꿔야 된다. 응? 정말로 내 속에 문제를 보는 눈이 달라져야 된다. 블레셋의 문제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피언약만 해결돼 버리면 뭐야? 전쟁은 그친다 이 말이야. 응?
아멘.
정말로 뭡니까? 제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제자, 그 일 때문에 모이는 제자가 움직이면 뭐요? 군대가 움직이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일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파수꾼이 진짜로 세워져 버리면은 그 파수꾼이 대로를 수축해 버리면은 만민의 길을 들어버리면은 사실은 뭐 끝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응? 오늘 바울은 이것 때문에 이 후대 준비를 해서 어디 갔다고요? 회당에 들어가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보좌의 비밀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달하면서 뭐요? 후대를 준비했다, 미래를 준비했다 이 말입니다.
응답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결론입니다. 어떤 결론을 여러분 붙잡아야 되냐? 여러분 첫 번째 뭐요? 매일의 결론을 봐요. 매일. 매일의 기도의 그림을 그려라.
아멘.
매일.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3집중입니다. 그러면 뭐요? 3세팅이 되겠죠. 3세팅을 통해서 오는 3응답. 이거에 대해서 뭐요? 매일 여러분들은 뭐요? 그림을 그려라.
아멘.
매일 기도의 그림을 그려라. 정말로 이 응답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해야 될 게 바로 뭐냐? 매시입니다. 매시 기도의 그림을 그려라. 요 매시의 비밀은 바로 뭐냐 할 때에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나를 살리는 오늘도 뭐요? 매시입니다. 몸을 살리고 내 영을 살리고 내를 살리는 오늘도 매시의 기도의 그림. 몸을 살리고 영을 살리는 오늘도 내를 살리는 기도의 그림은 뭡니까? 여러분 세 가지입니다. 호흡입니다. 그 다음에 운동입니다. 그 다음에 기도입니다. 요 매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요 기도의 그림을 그려라. 세 번째 매사입니다. 매사, 이 말은 매 사건마다 매 일마다 뭐 해야 되냐? 요 매사 기도의 그림을 그려라. 응? 매사 기도 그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오늘 여러분 모든 문제를 만났을 때, 모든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를 만나면 5분 안에 답 내라. 5분 안에 뭐요? 답을 내라. 이 말은 뭐요? 끝을 내라 이 말이에요. 고민하고 갈등하지 마세요.
아멘.
문제를 만나면 5분 안에 끝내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뭡니까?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소위 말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두 번째는 근원을 회복해요. 근원. 근원을 회복해라. 이 말은 뭡니까? 위로부터 주시는 그 힘을 계속 공급받아라.
아멘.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말 그대로 뭐야? 문제보다도 기쁨이 더 크고, 문제보다도 감사가 더 크고, 문제보다도 은혜가 더 크고, 문제보다도 뭡니까? 내 상태가 하나님이 원하셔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상태가 돼버리면은 문제가 문제가 안 된다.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의 아픔이, 여러분이 눌리는 그 눌림이 뭐야? 해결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십시다. 매일 기도의 그림을 그리고 매시 기도의 그림을 그리고 매사 기도의 그림을 통해서 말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 그래서 오늘 딱 여기에 담대해야 돼요. 어떤 문제를 만나도 말아 5분 안에 끝내라. 고민은 5분만 하시라. 5분만. 5분 안에 답을 내고 끝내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 되셔야 됩니다. 그게 답난 사람이에요. 문제 가지고 40일 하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5분 안에 끝내라 이 말이에요. 어떻게 끝내야 됩니까? 어떻게 끝내야 돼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오직 유일성, 재창조, 24, 25 영혼으로 뭐 끝내는 거예요. 이게 방법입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오직 유일성, 재창조, 24, 25 영혼으로 말어 나는 누구라고 확정해야 돼요? 남은 자다. 나는 순례자다. 나는 정복자다. 딱 끝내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게 오늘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응답의 축복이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권한을 회복하는 힘을 허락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대로 미래를 준비하는 대학의 제자들 되게 주옵소서. 그래서 저들 때문에 우리 후대가 살고 다가올 미래의 재앙을 막으며 미래의 지도자로 세워져서 우리 후대를 살리는 모델들이 되어지고 후대를 살리는 정말로 제자들이 되도록 모든 생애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매일 매시 매사 응답을 기도의 그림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하여 정말로 인도받고자 기도하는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 머리 위에, 저들의 계모 가지고 미래와 생애와 섬기는 교회 위에, 또 대학 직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